오, 기차역이 무슨 햄버거집 같이 생겼네. <laughs> 여기는 리시케시입니다. 저는 이제 드디어 그 소문난 혼돈의 맛집 바라나시로 갑니다. 근데 되게 기쁜 점이 하나 있어요. 채식마을에서 벗어난다는 점. 이 채식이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만약에 이 채식에 감자가 없었다면 저는 진짜 뛰쳐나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살면서 가장 짧은 기간 안에 가장 많은 감자를 먹은 시간이 아닐까, 리시케시에서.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기차역 진짜 좋다. 여기 제가 지금까지 가본 기차역 중에 가장 깔끔하고 깨끗하고 조용합니다. One 빠니버트? 15 아니야? <laughs> 이 인도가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이 정찰제예요. 여기 보면은 20루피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런 음료나 물이 정찰제면서 가격도 되게 저렴해가지고 좋습니다. 이게 오늘의 기차인가요? 기차는 이번에 특별히 2등석을 예약했습니다. 거의 마지막 기차 여행이 될 것 같아서 비싸게 한번 질렀습니다. We wish you a happy journey. 저도 그러길 바랍니다. 오, 여긴가 보다. 오, 여기는 2등석은 이렇게 베개랑 이불도 주네요. 오, 이건 뭐야? 오, 와, 이게 두 칸밖에 없구나. 아, 좋다. 아, 커튼도 있고. 역시 돈을 쓰면 쓸수록 좋아지는 건 당연한 거지. 당연한 겁니다. 좋네요. 아, 바라나시에서 뵙겠습니다. 드디어 보입니다. 바라나시 정션. 으다다. 아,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와, 여긴 뭔 좌석이야? 와, 이렇게 어떻게 가지? 제가 오늘 2등석을 타고 왔는데, 와, 2등석을 결정한 게 진짜 한 수였습니다. 와, 슬리퍼였으면 진짜 안 됐을 것 같아요. 와, 어마어마하구만. 느껴지네요. 오,
Friend.
오, 여기가 바라나시구먼. 오, 뭐야, 여기 이쁜데?
Tuk tuk sir.
릭샤를 흥정을 했고 175에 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근데 과연 얼마에 내려주실지, 그리고 어디까지 내려주실지. 아니, 바라나시 진짜 인도는 어디 갈 때마다 제가 생각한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바라나시 되게 그냥 조그만 강 있는 마을일 줄 알았는데 뭐야 이게?
여기까지밖에 못 가? 아니, You stay direct.
Direct라면서요.
You stay direct.
Straight straight.
Direct라면서요. Direct.
नहीं जाने दे रहा, ब्लॉक किया रास्ता पुलिस वाले ने।
You told direct.
हम ब्लॉक किया है सर रास्ता।
You know.
I don't know.
외출을 해봅니다. 여기는 바라나시입니다. 이제 외출을 해봅니다. 이것도 시바신의 일종인가? 여기가 라이브 호스텔이라고 약간 이 인도의 체인점 같은 호스텔인데 너무 좋습니다. 리시케시에서 너무 좋아가지고 똑같은 이름이 있길래 했는데 아주 좋아요. 인도 오면 추천드립니다. 일단 레스토랑 음식이 맛있습니다. 오, 여긴가? 여기서부터 이제 가트라고 불리는 이 바라나시의 하이라이트 가트입니다. 이제 이 가트를 쭉 타고 저 메인 도시까지, 메인 바라나시까지 가는 겁니다. 뭔가 제가 생각한 분위기랑 다르게 되게 조용하네요. 강도 되게 잔잔하고 약간 을왕리 쪽 그런 <laughs> 바다 온 느낌? 저기 주무시는 건가? 여기 이제 진짜로 이렇게 수영하고 목욕하고 빨래하는 친구들이 보이네요. 근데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물이 그렇게 더럽지 않아요. 물론 흙탕물로 보이기는 하는데 뭔가 괜찮아 보이는데? 좋아. 이거 잡은 거야 여기서?
Hello?
이거 여기서? 아, 뭐. 애들이 왜 이렇게 몸이 다 좋아?
Yeah.
바이바이. 뭐야? 뽀뽀는 왜 해? <laughs> 뽀뽀는 왜 해? 무슨 일이야? 아이고.
철수 형이에요?
네, 반가워요.
네, 연예인 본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밥부터 먹으러 왔습니다. 이 바라나시에서 제일 유명하신 철수 형님 메뉴가 나왔습니다. 라볶이랑 저는 김밥을 시켰습니다. 아니, 이 라볶이가 너무 먹고 싶었고 라볶이에 또 김밥이잖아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철수 아저씨에게. 인도에 왔을 때 먹은 식당 중에 철수 카페가 가장 맛있었어요. 제가 잘하거든 다시 올게요. 그때도 맛있는 음식 많이 주세요. 귀엽다. 여기도네. 여기도 애기인가 본데? 이렇게 귀여운 이모티콘까지. <laughs> 그런 11살 규담이 잘 지내니? 아, 예담이랑 오빠 동생이구나. <laughs> 헤이! 이거. 이제 밥을 먹었고 그 유명한 바라나시의 라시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 철수 카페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바바라시라고 써있네요. 약간 코스네, 코스. <laughs> 와, 여기가 바로 그 바라나시 골목길입니다. 확실히 골목길은 조금 혼자 오시면은 무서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어제 저녁에도 특히 이렇게 가로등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여기구만. 바바라시. 짝사랑 아프다. 와, 맛있겠다. 이거 뭐예요?
Pistachio.
아, 피스타치오. 이건 뭐예요?
Saffron.
셀파? 셀파?
Saffron, saffron.
셀파. 깔끔하게 비웠습니다. Number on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와, 너도 아는구나. 맛있는 거. 아, 왜? 최고입니다. 진짜. 지금까지 먹은 라시 number one. 저는 이제 밥도 먹고 라시도 먹었으니까 좀 산책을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여긴 되게 영화 촬영장 같고 좋네요.
저는 바라나시가 되게 강가에 있는 그냥 조그마한 마을일 줄 알았는데 되게 이렇게 큰 골목도 있고 시내도 있고 엄청 큰 도시더라고요. 근데도 그렇게 시끄럽지 않은, 이게 어느 정도까지는 릭샤가 못 들어와서 그런지 오히려 이런 크락션 소리도 없고 되게 조용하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일정 거리 수준은 릭샤를 없애는 게, 없애.
Where from?
Korea.
John Chingo.
어?
John Chingo.
좋은 친구. 좋은 친구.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집에 가요.
문근영, 문근영.
문근영?
한가인.
한가인?
막신의.
<laughs> 박신혜.
방시리. 방시리, 방시리.
박신이.
You like 방시리?
방실이?
Yeah?
야.
방신의?
문근영.
야, 문근영.
박신혜.
아, 한가인.
한가인. <laughs> 재밌네.
I'm rickshaw man. I'm rickshaw man.
<laughs> Rickshaw man. 오케이. Later, later. 지금 이발소에 왔는데 아저씨가 머리를 자르고 계셔서 그 앞에 있는 상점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바로 <laughs> 나마스테. 제가 나름 서비스직 경력자이기 때문에 이런 자본주의 미소 이런 거에 굉장히 익숙합니다. 언제든지 이렇게 떠들고 있다가도 나마스테.
Korean.
Korean. 예. How did you know?
Many, many TV movie series.
아.
Look.
नमस्ते.
नमस्ते।
आप कैसे हैं?
हम ठीक है।
मेरा नाम 준해.
Oh, very nice name.
네.
Yeah.
Thank you, thank you.
थोड़ा थोड़ा हिंदी।
थोड़ा थोड़ा हिंदी. <laughs>
वो सिखा देगा, वो काटने वाला, हेयर कटिंग वाला, वो पूरा सिखा देगा वो Hair cutting वाला।
응. 응. <laughs> 그렇습니다. नमस्ते. India. Yeah, India. Cricket, cricket.
Okay.
Yeah.
My name is Roshan Kumar Pandey. Okay.
आप कैसे हैं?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laughs> 이렇습니다. 이 Indian 이 티셔츠를 제가 뭄바이 도착하자마자 샀는데 이거 입고 다니면은 이 인도에서 굉장히 인싸예요. 이제 일단은 여기가 너무 어두워져가지고 슬슬 집으로 먼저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집에 가다가 철수 형님을 만나가지고 머리 자르는 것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철수 형님 머리 멋있어요, 근데.
아, 그래요?
네. 이거 어디서 잘랐어요?
우리 지난 가게에서.
아, 진짜?
지난 사람이 있거든요.
네. 얼마예요, 얼마?
여러 가지 가격이 있어요.
아, 가격이 있어요?
알아서 해주세요.
아, 진짜?
뭐가 말 काट दीजिए तो 알아서 해주세요.
고마워요.
근데 이 잘 잘라요.
아, 진짜요? 알았어요.
예, 나는 항상 여기.
아, 오케이.
이분이 엄청 잘한 분이에요.
Here? Here?
Yes.
아, 짧고 여긴 진짜 조금. 네. 진짜 조금. 오.
What?
오.
Too much cutting?
어? 여기 이거 절대 안 되죠.
Okay.
오.
아니, 뒤에 개깔끔해요.
오. 오, 옆머리.
내 머리 보고 비웃었다.
<laughs> It's good. Nice. Enough, enough. It's good.
Good, sir.
Good. Very nice. Handsome?
Very handsome. Very handsome.
You too.
Okay, sir.
Yeah.
Good.
Good.
Korean my style.
Good.
Indo and Korean.
Indian Korean?
And Korean.
Nice, nice. 깔끔한 뒷머리와 옆머리가 It's good. <laughs> Bye bye.
Bye bye. See you.
안녕히. 이렇게 머리를 자르고 나왔고 저는 집으로 갑니다. 이 강가에서 뭐 이런 축제 같은 걸 하는 것 같은데 그거는 그냥 내일 보트를 타면서 보려고 해요. 저는 바라나시가 굉장히 되게 소란스럽고 이런 지저분하고 약간 요런 데일 줄 알았는데 역시나 그것도 선입견이었습니다. 아, 물론 그렇긴 한데 <laughs> 왜 이렇게 안 보이지? 네, 바라나시 골목길이 이렇게 어두워집니다. 아무튼 오늘 그냥 하루 이렇게 잘 둘러봤고 이제 슬슬 인도 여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끝! 오호, 마지막 바라나시. 어? <laughs>
I never learned to fix a thing like you. All in a year to find out what I need to repair. But I will try and dry your eyes, fix the scattered parts. Yeah, I will learn to mend your troubled heart.